스데반 집사, 원문에는 집사라는 호칭이 들어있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스데반 집사라고 부르는 걸까요? 그리고 집사라고 부르는 것이 틀렸다는 걸까요? 자, 우리 교회 우리 질문 쪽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 쪽지가 모이면 제가 답을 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많이 모이지는 않았는데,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사도행전 6장과 관련된 질문이 있어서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면서 우리의 직분은 어떠해야 하는가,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하여서 우리가 직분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그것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쪽지 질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감독과 집사, 장로의 명칭이 현재와 어떻게 다르며 그들의 자격과 직능은 어떻게 다른지 설명하여 주십시오. 크게 두 가지 질문입니다. 이 초대교회 때의 직분과 지금의 직분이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초대교회 내에서 그 직분들은 어떤 차이점들을 가지고 있는가? 크게 그 두 가지 질문이겠지요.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사도행전 6장은 초대교회 중에서도 더 비교적 초기입니다. 그러니 아직 직분이 나누어져 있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12 사도가 7 집사를 세운 게 아니라 이 원문에 맞게 해석을 하면 12명이 7명을 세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 직분이 세분화되어 있지 않을 시기입니다. 이 교회가 막 생기고 이제 막 이 부흥이 시작되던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분화된 직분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그 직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느냐? 빌립보서 1장 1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빌립보서가 쓰여지고 거의 이제 초대교회가 자리 잡은 이후죠. 사도 바울에 의해서 교회들이 개척되고 난 이후에 이제 이방 지역까지 교회가 확장된 이후에 감독과 집사라는 직분이 비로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에 보면 감독과 집사의 자격이 어떠해야 되느냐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직분, 이 감독과 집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바울이 자기가 목회할 때에 너무 많은 교회들을 일일이 다 돌볼 수 없으니까 장로를 세우게 됩니다. 즉 초대교회에서의 직분은 이 감독과 집사 그리고 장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초대교회의 직분이 지금 오늘날의 교회와 어떻게 다른가, 그것을 잠깐 살펴봐야 되는데, 자, 교회의 역사적인 흐름을 가만히 보면 이 초대교회가 있었죠. 그리고 로마에 의해서 국교화되면서 로마 카톨릭이 세워집니다. 중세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개신교, 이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개신교가 생기게 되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개신교의 여러 교단들이 점점 나누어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세교회나 혹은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직분의 모습을 비교적 원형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냐면 로마 카톨릭 교회가, 그죠? 중세교회의 그 흔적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 카톨릭 교회의 어떤 성직자의 직분을 보면 우리가 오늘 드린 질문에 대한 해답들을 찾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카톨릭 교회, 로마 카톨릭 교회의 일반 성직자를 세 가지 직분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뭐 교황이나 뭐 추기경 그런 특별한 그룹들은 제외하고 주교와 사제와 부제라는 성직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이 주교는 가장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자로서 사제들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뭐라 그래야 힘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사제를 세우는 그 직임을 맡고 있는 게 주교입니다. 그리고 그 교구에서 일어난 일들을 교황에게 보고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주교. 그 다음이 사제인데, 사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신부님입니다. 뭐 그 세례, 고해성사 혹은 뭐 세례를 집례하거나 미사를 집례하는 그분들 사제입니다. 그 부제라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 개신교로 치자면, 감리교로 치자면 서리 전도사님, 준혜원 전도사님들이 부제입니다. 즉 사제를 도와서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고 그분들이 사제 서품을 받게 될 때 사제가 되죠. 즉 이 주교, 사제, 부제가 일반 성직자의 로마 카톨릭 교회의 그룹인데, 이 직분을 영어로 하면 bishop, 이 presbyter, deacon이 됩니다. 이 bishop, presbyter, deacon을 우리 개신교식으로 번역을 하면 그게 바로 감독과 장로와 집사가 됩니다. 즉 로마 카톨릭 교회 혹은 초대교회에 있어서 감독과 장로와 집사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교회 내에서 있는 그런 직분들이 아니라 이를테면 목회자 그룹입니다. 이 사도행전 14장에서 바울이 이 장로를 세웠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교회가 점점 더 확장이 되고 이방 지역까지 세워지게 되면서 일일이 다 바울이 돌볼 수 없으니까 장로라는 이들을 세워서 목회자를 세워서 그 교회들을 책임져서 맡게끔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디모데전서 3장에 감독과 집사라는 것이 나오는데, 이 장로가 맡은 교회나 그 지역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 교회와 여러 지역들이 있을 것인데 그 장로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그 모든 것을 어떤 총괄하거나 그 모든 것을 함께 의논할 수 있는 한 사람의 좀 리더 중에 리더가 세워지는데 그분들이 장로죠. 그리고 그분들이 이 감독이죠. 장로가 세워지고 그 장로의 그룹 속에서 그들을 통솔할 수 있는 감독이 세워지게 되고요. 그 장로가 세워진 이후에 그분들도 다 일일이 성도들을 케어할 수가 없으니까 또다시 부교역자들을 세우게 되는데 그분들이 집사가 되는 겁니다.
즉 이 성경에서 초대교회에서 말하는 장로, 감독, 장로, 집사 다 목회자 분들을 의미하는 그런 직분입니다. 오늘날과는 조금 많이 다르지요. 그러면 이 오늘날 현대의 직분과 이 초대교회의 직분을 살펴볼 때 현대의 직분에는 있는데 성경에 나오지 않는 직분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권사가 있죠. 이 권사가 원래 감리교 제도예요. 이 존 웨슬리 목사님이 처음부터 감리교를 세우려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영국 성공회 내에서 무언가 올바른 말씀을 증거하고 올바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설교자로서 많은 곳을 다니셨는데 처음부터 성공회에서 나와서 감리교를 만들어야겠다 그 생각은 아니라 성공회 내에서 어떻게든 말씀과 복음을 증거하고 성공회 내에서 올바른 교회의 모습을 세우려고 했던 것이 존 웨슬리 목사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물론 뭐 부교역자들, 사역자들을 세우긴 했지만 평신도 중심의 어떤 신앙 그룹들을 많이 조직을 해요. 뭐 society, class, band class라고 하는데 지금으로 치면 속회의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즉 속회를 통해서 이 교역자가 나서서 어떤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라 영국 성공회 내에서 성도들 내부의 어떤 신앙의 모임들, 신앙의 권면들, 그런 성도가 깨어나기 위한 그런 그룹들을 만들어서 그 그룹을 케어하고 돌보는 평신도들을 세우게 되는데 그분들이 권사예요. 이 권면하고 이렇게 세우는 그분들을 세우게 됩니다. 즉 이 사역자 같은 경우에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권사님들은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이 웨슬리 시대에 5분 이상 원고를 가지고 하는 그 권면을 보통 설교라고 하고 그 이외에 일반적인 삶 속에서 나누는 신앙의 이야기들은 그냥 권면으로 칩니다. 이 권사님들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권사를 세울 때에도 아무나 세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어느 정도인지, 그분들의 어떤 신앙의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해마다 그것을 체크하고 점검해서 권사들을 1년마다 다시금 세우게 됩니다. 그게 지금까지 우리 감리교회, 한국 감리교회 전통도 남아있어서 우리가 당회 때 1년마다 한 번씩 권사 갱신을 하지 않습니까? 권사가 1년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그런 이유입니다. 웨슬리 목사님 때부터 1년마다 그 권사가 합당하게 잘 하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체크하는 과정을 겪었다는 거예요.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 감리교회가 세우게 되었을 때 그 권사의 역할이 더욱더 강화됩니다. 1년마다 이 권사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계절마다 분기마다 그 권사의 직무를 확인을 하게 되는데 그게 개삭회예요. 그 계절마다 모이는 그 개삭회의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그 권사를 세우고 권사를 감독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한국 교회에서도, 한국 초기 감리교회에서도 장로와 집사는 목회자의 어떤 직분이었어요. 그런데 해방 이후에 이제 평신도에게 장로와 집사 직분을 주게 되면서 이제 권사와 섞이게 돼서 장로, 권사, 집사라는 평신도 직분 이 체계가 생기게 된 것이지, 원래는 장로와 집사는 목회자 제도입니다. 그것이 현대에 와서 많이 변화되게 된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이 아까 읽어드린 그 질문, 초대교회의 직분과 오늘날의 직분은 어떻게 다릅니까? 초대교회의 직분은 목회자 그룹이었고 오늘날의 직분과 차이점 대충은 아시겠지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직분의 차이를 지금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어떻게 우리 직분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되는가, 그것에 관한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해하기에 보통 직분이라고 하면 초신자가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죠, 신앙의 연륜도 쌓이고 뭐 여러 가지 경험도 하게 되고 교회에서 맡은 일도 점점 많아지게 되니까 집사 직분을 받게 되고, 또 집사 직분을 받은 이후에 더 많은 일들을 맡게 되니까 권사 직분을 받게 되고 장로 직분을 맡게 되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이 처음부터 뭔가 쌓여서 얻어내게 되는 어떤 명예직이랄까요? 그것을 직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초대교회는 다르지요. 우리 개념은 처음부터 쌓여서 점점점 직분이 올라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초대교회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책임의 무게를 나눠지는 거예요. 사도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장로를 세우게 되고, 그 장로들의 일들을 관리 감독하기 위해 감독이 세워지게 되고, 장로 역시 그 모든 것을 다 일일이 할 수 없으니까 집사가 세워지게 되고, 즉 쌓이는 게 아니라 함께 짊어지는 거예요. 이 사도행전 6장에 12사도 17 집사 얘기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함께 교회 일을 해나가는 겁니다. 함께 교회가 행해야 될 짐을 함께 지고 함께 신앙의 권면을 해나가고 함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원래의 직분의 의미라는 거죠. 자, 우리 한국 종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 독특한 특성이라 그럴까요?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심성이 있는데 뭐냐면 쌓는 걸 좋아해요. 공덕을 쌓고, 그죠? 이 정성을 쌓고 뭔가 자꾸 열심으로 덧붙여서 그것으로 일을 만들어 나거나 신을 감동을 시키거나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려는 것이 우리 한국인들의 종교 습성입니다. 그것이 교회에도 적용이 되어서 자꾸만 쌓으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이들 학교 시험을 앞두고 어떻게 합니까? 이 부모들이 기도를 쌓죠. 뭐 100일 기도, 40일 기도, 우리도 기도회를 합니다만 쌓는다고 이해를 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시험 치러 들어갈 때 어떻게 합니까? 교문 밖에서 학교 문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시험 치러 들어갔는데 부모님이 교문 붙잡고 기도한다고 해서 그 아이 성적에 변화가 있을까요? 그 아이가 받는 성적의 결과와 부모가 오랜 기간 동안 쌓아온 그 노력의 결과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으신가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이렇게 정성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것은 쌓아서 무언가를 얻는 게 아니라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내 공로와 내 노력으로 쌓아나가서 결과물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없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아무런 공로 없으나 그 힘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집사, 권사, 장로 쌓여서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직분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공로 없고 흠 있는 이 사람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은혜로서 내가 세움받아서 이 자리에 서 있구나라는 이 직분에 대한 이해가, 우리는 그런 이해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스데반 일꾼으로 세워지게 될 때에, 스데반을 비롯한 7명의 일꾼이 세워지게 될 때 그들을 뽑는 명확한 기준이 있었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인맥을 쌓지도 않았고 노력을 쌓지도 않았고 헌금을 쌓지도 않았습니다. 필요한 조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것. 여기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 어떤 인문학적인 능력이나 지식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 그것이 지혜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면 직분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그 사람이 성령에 충만해야 있는가, 그 사람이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과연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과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열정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가, 그것이 직분을 세우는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칭찬받는 사람이 세워집니다. 우리는 성령 받고 은혜 받으면 뭔가 좀 은밀하고 신비스러운 것을 기대를 해요. 그런데 상식적인 사람의 수준에서 칭찬할 만한 사람이 바로 성령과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직분을 받았을 때 뭔가 좀 병고침, 물론 필요합니다. 은사라든가 그런 능력들이 필요한데 그게 아니라 내가 성령에 충만하고 내가 하나님을 아는 그 지혜와 지식이 나에게 충만하게 될 때 나로부터 나오게 되는 행동과 행위와 교회에서의 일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칭찬하게 만드는 그 모습이 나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신비한 모습으로, 특별한 능력으로 그것이 아니라 그저 성령에 충만하고 그저 은혜에 젖어 살아가는 그 모습이 직분자가 가지고 있어야 될 모습이라는 뜻입니다.
자, 초대교회에 문제가 있었죠. 지난주에 이 구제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혹은 재정 집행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원망이 생겼어요. 교회 안에 원망이 들어오면 안 되겠죠. 이 출애굽한 히브리 민족들도 원망 때문에 망하지 않았습니까? 자, 교회에 원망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사도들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면 무언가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고 아니에요. 공평하게 나누고 아니에요. 사도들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 얘기를 합니다. 자, 다른 얘기가 뭐냐면 교회에 문제가 있거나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여지껏 쌓아왔던 인맥과 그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해결하자는 그 문제 해결의 의지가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과 원망이 들어찼을 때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는가, 그 말씀과 기도의 회복으로 내 인생의 엔진을 삼는 것, 내 인생의 힘을 삼고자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녀야 될 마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스스로의 모습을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직분자인데 혹은 내가 직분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나에게 성령이 충만한가? 내 삶 속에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가득한가? 내 인생에 문제가 닥쳤을 때 근심하고 걱정하기보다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내가 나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과 기도가 내 삶을 이끄는 중요한 힘이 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사, 권사, 장로 여러 직분들을 말씀드렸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성령의 말씀에, 기도에, 하나님의 능력에 온전히 젖어 살아가는가? 그런 직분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돌이켜 보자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이 스데반 집사, 왜 집사라고 했을까? 맞는 표현일까? 틀린 표현일까? 그런 질문을 또 한 가지 했습니다. 이 사도행전 21장 8절에 보면 이 스데반과 함께 세워졌던 빌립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빌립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우리가 가진 개역개정 성경에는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원문에도 집사란 말은 없어요. 왜 개역개정 성경은 이렇게 집사라는 말에 집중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유앙겔리스테스라고 해서 전도자라는 얘기밖에 없어요. 직분으로 세워질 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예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가, 그 능력이 나에게부터 나오는가, 그게 더욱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빌립보서나 디모데전서에서 비로소 집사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집사, 이 디아코노스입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지난주에 사도행전 6장을 보면서 구제하다, 접대하다, 섬기다, 봉사하다, 그것이 이 디아코니아, 디아코네오인데 집사라는 말과 어근이 같아요. 그러니 스데반을 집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스데반이 활동할 때에는 집사라는 직분이 없을 때이지만 후대에 집사라는 직분이 만들어졌을 때 그 행했던 일이 스데반이 행했던 일과 결국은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데반을 집사라고 부르지만 엄밀히 따지면 스데반이 활동할 때에는 집사 직분은 없었다. 그리고 지금 개념으로 생각을 하자면 스데반은 전도사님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이 서론 같은 얘기가 너무나 길었는데 오늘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스데반 전도사님은 어떤 분이었을까? 본문 8절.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결국 은혜와 권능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움직이는 가장 근원적인 힘이 무엇이어야 되냐? 은혜라는 거예요. 딴 거 바라지 마십시오. 내 노력 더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무언가 내가 교회 내에서 무언가를 해서 얻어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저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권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9절입니다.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자, 자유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유민이라는 게 이 로마에 잡혀서 종노릇 하던 사람들이 일정 기간이 지나서 그 노임받은 사람들을 자유민이라고 합니다. 폼페이오 장군에 의해서 주전 63년인가요? 유대 지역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잡혀갔거든요, 로마로. 그곳에서 어떤 일종의 노예 같은 생활을 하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다시 사면 복권이 됩니다. 그들이 새롭게 자유롭게 신분을 얻은 것을 자유민이라고 말하는데, 또 로마에서 태어났고 로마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또 로마의 생각 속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 그런데 그 뿌리는 유대인인 사람들이 자유민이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민들이 있는 곳을 보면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이런 지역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스데반이 유대인만 만나던 기존의 교회들의 모습을 벗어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구레네가 어디냐면 구레네 사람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집트보다 훨씬 더 아프리카 쪽에 있는 게 구레네예요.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길리기아라고 되어 있는데 사도 바울의 고향이 길리기아 다소잖아요. 지금 터키 지방입니다. 즉 기존의 유대인들, 기존의 사도들에 의해서 교회가 틀들이 세워져 가고 있지만 그전에는 유대라는 틀을 벗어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생각의 틀과 내가 정한 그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게 이 교회의 모습이었는데 스데반을 통하여서 비로소 그 틀을 넘어서게 된 겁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사도들이 가진 모습으로는 그냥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이 세워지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 틀과 그 테두리를 넘어서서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이 비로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교인들만 만나고, 물론 뭐 중요합니다. 교인들과 교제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 중요합니다만 안 믿는 분들도 만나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을 만나서 그냥 뭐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진 변화, 내가 받은 은혜, 성령의 권능, 사람들로부터 받는 칭찬, 그 모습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인정한 사람들 속에서만 거룩한 이들끼리만 모여 살겠습니까? 그러면 그게 선교가 되고 전도가 되고 교회가 확장되겠습니까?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내가 쳐놓은 그 경계선을 넘어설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스데반이 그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 이 자유민들이 스데반을 거짓 고소하죠. 원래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의 가치, 로마의 생각, 세상의 가치, 세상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우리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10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우리는 결국 이게 이기고 지고의 문제는 아니지만 우리는 결국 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만나서 우리가 물들까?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내가 성령과 은혜에 충만하고 말씀과 기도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람이라면 결국 우리들의 은혜를 끼치는 복음 증거의 이야기들을 세상 사람들은 결코 이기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만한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거짓을 말하고 우리를 모함하고 우리를 흉보고 우리를 깔보는 것이 세상 이들의 모습이겠지만 결국은 그들은 능히 스데반을 이기지 못해요. 그들은 결국 능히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감정으로 대할 게 아니라 기도와 말씀으로 헤쳐나가는 것이 우리 직분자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15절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로 스데반이 또 잡혀왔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지금 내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은가? 한번 우리 댁에 가셔서 거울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녀야 될 직분자의 모습, 물론 성경에서 말하는 초대교회의 직분과 지금의 직분은 다르지만 교회의 짐들을 함께 짊어진다는 의미에선 같을 거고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아야 한다는 그 모습 속에는 우리는 똑같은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로부터 드러나는 표정은 천사의 얼굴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말씀과 기도로 세상을 헤쳐나가는 사람, 직분받은 사람이 지닌 얼굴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자꾸 뭔가 이 공덕, 인맥, 신뢰, 경험 쌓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하지 마시라는 게 아니라 뭐 2차적인 문제예요. 뭐 편할 수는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내 삶 속에 말씀과 기도가 내 삶의 중심이 되고 있는가. 은혜와 성령 충만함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지혜와 지식이 나에게 있는가. 거기에 신경을 쓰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은혜에 젖어 사시고, 자연스럽게 말씀에 젖어 사시고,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오고, 자연스럽게 천사의 얼굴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참 직분자가 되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그렇게 세상 가운데에서 천사의 얼굴로 말씀과 기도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나가시는 우리 모든 직분자들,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